오, 시끄럽네. 자, 백육십 쪽 다 불러드릴게요. 물리 백육십 쪽 일 번에 사 번, 이 번에 발광다이오드 불이 켜지게 하려면 자석을 가깝게 또는 멀게 왔다 갔다 빠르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아, 극 반대로 하면 안 돼요.
반대로가 뭐야?
N극을 S극으로.
아니요. N극을 S극으로 반대로 해도 가만히 있으면 전기 안 생겨요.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빠르게 움직임이 있어야 된다고. 자석을 빠르게, 극을 바꿀 필요도 없이요. 극을 바꿔도 상관도 없고요. 예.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빠르게 왔다 갔다 가, 뭐야, 가까워졌다 멀어졌다가 지속적으로 되면 예, 전기가 만들어져요. 유도전류는 자기장의 변화가 있어야 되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가까워지거나 멀어지거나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 삼 번의 답은 사 번이고요. 사 번의 답은 일 번, 오 번의 답은 오 번, 육 번의 답은 화력발전소는 에너지 전환은 무슨 에너지가? 화학에너지가. 석탄 석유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는 화학에너지. 물 끓여. 열이 생긴다고 태우면 열에너지가 생기고 그게 물 끓이게 되면 수증기가 발생해서 운동에너지가 발생하고요. 그 운동에너지 가지고 발전기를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만들어진다? 전기 에너지가 생긴다. 그래서 에너지 전환은 저렇게 화학에너지가 전기에너지, 아니, 열에너지, 열에너지가 운동에너지, 운동에너지가 전기에너지 형태로 전환된다 라고 쓰시면 완벽하겠죠. 칠 번의 답은 이 번이고요. 팔 번의 답은 삼 번이고요. 구 번의 답은 이 번, 십 번의 답은 삼 번, 십일 번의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자, 질문해 보실래요?
사 번이요.
사 번이요. 또요.
팔 번?
팔 번, 사 번, 팔 번, 또 사 번과 팔 번 해보겠습니다. 시은 엄마랑 선생님이 통화했던 거 얘기 들었어?
어,
못 들었어?
그냥,
중등과학 심화로 간다고 일요일날 다섯 시 반으로 간다고 엄마랑 얘기했는데.
아, 네, 들었어요.
오케이. 승희는 엄마랑 통화를 못했어. 내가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전화를 했는데 엄마가 전화를 안 받으셔서. 혹시 넌 엄마랑 얘기한 거 있냐?
어, 고등, 학교
고등과학 들을 거야?
근데 시간이 어떻게 돼요?
시간은 고등과학 이 시간이야. 토요일날 열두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아, 맞아요.
응, 고등과학 들을 거 엄마랑 얘기했어?
네, 엄마가 마음대로, 엄마가 마음대로 하라고 해서.
오케이. 어? 안 들려. 마음대로 하라고. 엄마랑 통화를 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엄마하고 통화를 못해서 어, 오케이, 그거 물어본 거야. 다시 한번 연락 드릴 거예요. 자, 다음 주가 마무리가 되는 거니까 우리, 예, 다음 주면 중등과학 마무리야. 그새 육 개월이 지났어. 사 번 가볼까요? 사 번. 자, 그림은 플라스틱 관에 코일을 감고 발광 다이오드를 연결한 후 막대 자석을 A 지점에서 가만히 놓았을 때 A 지점과 B 지점에서 막대 자석의 역학적 에너지 크기를 나타낸 것이다. A 지점에서 놓은 막대 자석이 B 지점을 통과하는 순간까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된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인가? 여러분들 원래 공기 저항이 없으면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되죠? 그치? 그런데 여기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돼요? 안 돼요? 처음에 역학적 에너지가 얼마? 일 점 오 플러스 영이니까 일 점 오죠? 나중에 역학적 에너지가 영 점 오 플러스 영 점 팔이에요. 그럼 얼마예요? 누가 내 얘기 들어. 역학적 에너지는 그 물체가 가지고 있는 위치 에너지하고 운동 에너지를 합한 거라고. 그럼 처음에는 역학적 에너지가 얼마냐고. 처음에는, 처음 높이에서는 어, 처음 역학적 에너지는 일 점 오 플러스 영이라고.
일 점 오 주,
그런데 나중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가 됐어?
일 점 삼,
일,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팔 얼마가 됐다고?
오 더하기
일 점 삼이 됐지? 그럼 얼마만큼이 줄었어?
영 점 이.
영 점 이 줄만큼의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했지. 이 줄어든 역학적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바뀌었다고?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거예요. 오케이? 이 전자기 유도 현상도 좀 어려운 말로 얘기하면 에너지 보존 법칙이거든요. 원래 공기 저항이 없으면 역학적 에너지가 바뀔 리가 없거든. 줄어들 리가 없어. 그런데 역학적 에너지가 줄어들었지. 그 줄어든 역학적 에너지만큼이 무슨 에너지로 바뀐다? 전기 에너지 형태로 바뀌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된 역학적 에너지 감소한 만큼이 전기 에너지로 바뀌었다. 그래서 얼마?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 영 점 이 줄이 전기 에너지로 바뀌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셔요? 이 개념이 조금 어렵긴 해요. 사 번의 답은 영 점 이 줄이. 예.
끝났고요. 팔 번 이백이십 볼트 천오백 와트. 거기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천오백 와트라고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 제품은 몇 볼트를 연결했어라? 이백이십 볼트를 연결했어라. 그러면 몇 와트? 천오백 와트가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이 와트라는 게 곧 뭐라고? 천오백 와트라는 얘기는 천오백 줄 per sec란 얘기예요. 와트가 줄 per sec랑 똑같으니까 일 초에 몇 줄? 천오백 줄이 생-, 소모되는 제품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답이 천오백 줄이에요. 만약에 그럼 이 초가 걸렸다. 이 초. 일 초에 천오백이니까 이 초 동안 얼마? 삼천 줄이 답이 되는 거죠. 맞아, 이해됐지? 그래서 전력은 어떻게 구한다고? 시간분의 전기 에너지로 구하는 거라고. 이해되셨죠? 그래서 천오백 와트라는 건 일 초에 천오백 줄을 쓰는 제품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팔 번의 답은 몇 번? 삼 번이 된다라는 거. 되셨죠? 네. 그러면 앞쪽에 진도를 나가도록 해볼게요. 페이지 몇 쪽? 백오십팔 쪽. 에너지 전환과 보존 이란 말이 나와요. 여기는 되게 쉽습니다. 여기는 크게 별 내용이 없어요. 쉬워. 자, 에너지의 전환이라고 나왔는데요. 다시 한번 에너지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 한번 써볼게요. 에너지. 에너지의 정의가 뭐라고? 일할 수 있는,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에너지인데, 에너지는 종류가 꽤 많아요. 일단 알고 있는 거 하나씩 얘기해보자. 승희, 네가 알고 있는 에너지 하나만 얘기해.
위치,
위치 에너지 좋아. 시은, 네가 알고 있는 에너지 하나만 얘기해.
전기, 전기,
응? 안 들려. 오케이, 전기 에너지 좋아. 승희,
열에너지,
열 에너지 좋아. 시은, 운동 에너지 좋아.
운동,
다음부터 내가 할게. <laughs> 여기에 뭐 역학적 에너지도 있을 거고요. 위치 에너지하고 운동 에너지 합한 놈. 그 다음에 빛 에너지도 있어요. 그 다음에 화학 에너지라는 것도 있거든요. 화학 에너지는 연료 또는 음식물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예요. 그 다음에 핵 에너지라는 것도 있어요. 뭐 우라늄이 핵분열하면서 생기는 거 핵 에너지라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에너지입니다. 이런 것들이 에너지. 자, 그러면 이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로 바뀌냐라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별거 없어. 여기 보자. 전등.
에너지 전환 한번 써볼게요. 너무 쉬워요. 전기 쓰잖아, 그지? 그랬더니 뭐가 나왔어? 빛이 나왔어. 끝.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나왔죠. 맞아. 이런 거 외우는 거 아니에요. 전열기. 전열기는 뭘까? 전기를 꽂았더니 열이 발생하는 기계란 뜻이에요. 다리미라든지 전기 밥통이라든지 난로, 여기 전기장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다 전열기예요. 그럼 무슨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는 게 전열기죠. 맞아요? 자, 광합성. 음? 광합성 기억나지? 식물이 어디서 세포 내 엽록체에서 무슨 에너지를 받아서 빛 에너지를 받아서 뭘 만들어내는 거야? 포도당. 포도당은 음식물에 들어있는 에너지잖아, 그치? 화학 에너지라 부른다고. 그래서 뭐? 빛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 화학 에너지로 바뀌는 거다 라고 쓰면 돼. 아무거나 하나 물어봐봐. 궁금한 거. 뭐가 뭐로 바뀌는지 궁금한 거 있으면. 승희 하나만 얘기해봐. 뭐? 아무것도 상관없어. 뭐 제품 아무거나 얘기해. 난 세 개야. 난 나 아무거나 하라고.
난로.
난로? 뭔 난로?
음,
전기 난로 아니면 석유 난로 아니면 뭔 난로? 난로도 많아 종류.
석유.
석유 난로. 연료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는 뭐예요? 화학 에너지라 그랬죠. 태우면 뭐가 생겨? 열이 생기잖아. 맞아. 시행 하나만?
인덕션.
어, 인덕션. 훌륭해. 인덕션. 인덕션은 뭔지 알잖아요. 그죠? 네, 인덕션은 전기를 쓰죠. 전기 에너지. 그럼 그 인덕션에서 전자기류 현상에서 유도전류가 생겨? 그러면서 냄비에 열이 발생해. 그러면서 물 끓이는 거야. 그러면서 음식물 조리하는 거야. 그래서 전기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는 겁니다. 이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기본적으로 바꾸는 장치들 기본적으로 전기를 많이 써요. 전기 많이 씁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에너지 전환이다 라는 거. 어렵지 않죠? 네. 끝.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에너지 보존 법칙. 말 그대로예요. 에너지 보존 법칙은 에너지의 총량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다른 에너지로 전환 바뀔 것 뿐이지 에너지의 총량은 변화가 없다. 이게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자, 그런데 왜 에너지 아껴 쓰래? 이씨, 에너지 비양 변화도 없는데 왜 에너지 아끼래?
이유. 에너지 총량은 변화가 없어. 전 우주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laughs> 전 우주적으로. 에너지 총량은 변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연료라는 거 쓰잖아요. 이런 것들은 되게 쓰기 쉬운 에너지예요. 쓰기 쉬운 에너지를 써버리잖아요. 그러면 쓰기 힘든 에너지 형태로 바뀌어요. 그래서 에너지가 있긴 있는데 쓰기 힘들어. 활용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그런 에너지로 바뀌면 그걸 다시 내가 쓰기 쉬워진다, 어려워진다? 어려워진다. 그래서 아껴 쓰라고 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 봐. 여러분들 바닷물 개 많잖아. 일 도 올리려고 생각을 해봐. 엄청나게 많은 양의 열을 줘야 될 거야. 그치? 거꾸로. 바닷물의 온도를 일 도만 낮추고 그 바닷물이 가지고 있던 에너지를 내가 가져다 쓰면 내 입장에선 개꿀. 그렇잖아. 바닷물 일 도 올리는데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다며. 거꾸로 바닷물의 온도를 일 도를 낮추면서 내가 그 에너지를 갖다 끌어서 쓰면 나는 엄청난 에너지를 가질 수 있잖아. 그치? 근데 그게 왜 안 돼? 저온의 열에너지, 바닷물의 온도를 일 도를 낮춰서 내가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내기가 너무 힘들어. 거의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활용도가 없다고. 바닷물의 온도가 일 도 낮아진다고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들은 좀 미안하긴 한데 알바야 씨, 내가 돈 벌면 되는데. <laughs> 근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니라고. 쓰기 힘든 에너지가 쓰기 쉬운 에너지로 바꾸는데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에너지를 아껴 쓰라고 얘기하는 거야. 대충 뭔 얘기인지 이해되죠? 이게 에너지 보존 법칙을 다른 말로 열역학 제일 법칙이라 부르고요. 좀 전에 얘기했던 게 선생님이 쓰기 쉬웠던 에너지가 쓰기 힘든 에너지로 바뀐다. 이게 열역학 제이 법칙. 다른 말로 엔트로피의 법칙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뭔가 있어 보이지 않냐? 엔트로피의 법칙. 음, 뭐 그런 거, <laughs> 그런 이유 때문에 에너지를 아껴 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거기 페이지 백오십팔 쪽에 있는 전기 에너지의 이용이라는 거 한번 읽어볼게요. 전기 에너지의 장점! 전선을 이용하면 먼 곳까지 전달할 수 있다. 전선이 없어도 전달이 가능해. 요즘 기술이 좋아져서 무선으로. 전지에 저장하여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다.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쉽게 전환할 수 있다. 여기 장점만 써놨죠? 자, 선생님은 단점을 얘기해 드릴게요. 전기인 이런 장점도 있지만 엄청나게 나쁜 단점도 많아요. 첫 번째, 위험해요. 궁금하시면 전선 젓가락 두 개 들고 콘센트를 향해 집어넣어. 왜 위험한지 느껴보실 수 있어요? 해본 사람은 없지? 근데 가끔 꼬맹이들이 그걸 해봐요. 진짜로. 한 다섯, 네 살, 다섯 살 되면 잘 모르잖아. 하, 뭔가 있는데 엄마 아빠는 뭔가를 꼈다 뺐다 하는데 나도 끼고 싶은겨. 어, 쑤실까? <laughs> 쑤셔요.
근데 여러분들 웬만한 건 안 들어가요. 연필 이런 거 안 들어가잖아. 그럼 잘 찾아. 들어갈 게 뭐 있을까? 오, 젓가락. 젓가락은 들어가요. 그럼 젓가락을 들고 쑤시다 보면 감전이 돼요.
혹시 얇은 나무젓가락으로 해도 감전, 네, 아주 얇은 나무젓가락 하면 감전되나요?
나무젓가락 안 들어가요. 안 돼요. 나무는 전기 안 통하잖아요.
음.
음, 뭐야, 뭐든 다 안, 나무는 전기가 안 통하니까 괜찮아. 근데 나무젓가락이 사이즈가 안 들어간다니까 거기에. 그럼 나무젓가락을 깎아야 돼. 그럼 애가 이걸 깎아가지고 이걸 이러지, 이러진 않잖아. 그리고 위험한데 애한테 어, 나무젓가락 괜찮으니까 깎아주고 이걸로 쑤셔 이, 이러진 않잖아. 그래서 애기 있는 집들은 마개 있잖아, 마개. 그 콘센트를 막아버리는 플라스틱 그게 있거든요. 애들 쑤시지 못하게끔. 큰일 나니까. 그래서 일 년에 한두 병꼴로 큰 대학병원 같은 데는 애들 이거 감전돼서 와요. 음, 약한 경우에 그냥 쇼크 먹고 끝나는 건데 조금 안 상황이 안 좋으면 손가락이 마비되는 경우도 많아요. 손가락 잘라야 돼요, 진짜로. 그래서 되게 위험한 거라서 애기들은 모를 때, 애기들은 일단 집 입에다 넣고 일단 뭔가 쑤시고 등등등 하잖아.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되게. 자, 또 여기는 전지에 저장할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다 그랬죠? 소규모는 저장할 수 있어요, 전기를. 대용량은 못해요. 여러분들, 아, 우리, 우리 집 내일 어, 전기가 나간대다, 어, 뭐야, 정전된댄다. 그럼 우리 내일 쓸 전기를 저장해놔야지? 안 된다고. 대용량의 전기를 저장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전기는 실시간으로 만들어서 실시간으로 써버리는 거예요. 어? 남으면 어떻게 해요? 다 버려져요. 저장이 안 되니까. 저장이 안 되니까 전기가 많이 남잖아? 그럼 이상한 짓을 해요. 저장이 안 되니까 어차피 버려질 거, 에이씨, 물이라도 끓이자. 뜨거운 물을 만들어 놔요. 어차피 버려질 거 뜨겁게 만들어 놓으면 뜨거운 전기에다 뜨거운 이 뜨거운 물을 저장해 놔도 얘도 어쨌든 조금 조금씩 빠져나가긴 하잖아. 근데 어차피 빠져나갈 거 여기다 물이라도 끓여서 뜨거운 물 형태로 만들기도 하거든요. 이게 전기를 어쨌든 전기가 저장이 안 되니까 그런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아니면 전에 얘기했는데 낮에는 수력 발전을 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물을 흘려 내려가지고 전기 만들었죠. 밤에 어? 전기가 남네? 야, 물 퍼! 밑에 있던 물을 양수기를 가지고 다시 퍼 올려요. 이거 딱 봐도 미친 짓이죠. 아니 씨, 내려와서 전기가 만들어졌는데 다시 또 퍼 올려 그거를. 전기가 대용량을 저장을 못하니까 어차피 버려진 전기니까 다시 끌어올리는 거예요. 어차피 버려질 거. 실제로 하는 방식의 양수 발전이라고. 그래서 대용량의 전기는 저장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여러분들 수소 에너지 뭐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죠? 수소 에너지. 이게 뭔지 알아요? 혹시? 모르죠? 수소는 어떻게 해서 얻냐? 물을 전기 분해해야 수소를 얻어낼 수 있어요.
그러면 남는 전기를 가지고 물을 전기분해 해버려요. 그럼 수소를 얻을 수 있잖아. 이 얻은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거야. 그러면 남는 전기 에너지를 수소 형태로 만들 수 있잖아. 근데 이 수소 에너지의 문제는 뭐냐? 이 수소가 엄청나게 잘 타요. 폭발 위험성이 뒤지게 크거든. 근데 그것도 해결은 했어. 수소 저장 합금이라는 걸 통하면 금속의 온도만 변화주게 되면 알아서 금속 사이사이로 수소가 끼어들어가. 폭발 위험성을 떨어뜨렸다고. 요걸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친환경 에너지를 가지고 전기를 만들어서 그 만든 전기를 가지고 수소를 만들어내. 그 만든 수소를 가지고 수소를 이용해서 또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뭐야, 전기를 가지고 수소를 만들고 다시 또 수소를 가지고 전기를 만-, 그 만든 전기를 가지고 차를 돌리고 차를 움직이고 이런 게 수소 경제, 수소 에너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수소차는 그거예요. 수소 기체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수소 연료 전지라는 걸 활용한 기계들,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쪽에 우리나라가 조금 수준이 좀 높아요. 수준이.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은 뭐냐 석유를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어디예요? 미국 빼고 러시아 빼고. <laughs> 석유 많이 나는 나라 어디야? 몰라? 이씨, 그것도 몰라? 몰라? 사우디, 이란, 이집 모르는구나 이래네. 중동이라 부르는 애들 있잖아. 오일머니 여러분들 그 맨날 나오잖아. 뭐 하고 둘러가지고 이러고 하면서 걔들 돈, 걔들 거기 뭐냐 왕자 뭐 이런 애들 있어요. 그런 애들 돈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돈 제일 많은 애 누구 쳐봐. 열 명 안에 한 네댓 명이 거기 들어가 있어요. 왜? 얘네들 다 석유 재벌이거든. 나라에서 석유가 엄청나게 나와. 파기만 하면 돈이야. 돈 엄청 많다고. 근데 얘네들이 이제 계속 뭐 하잖아. 탄소 중립이라든지 여러분들 환경이라든지 뭐 이런 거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뭐 탄소 제로 얘기하고 막 얘기하잖아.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규제를 가하는 거예요. 어떤 제품 만들 때 석유를 얼마나 써줘. 그러면 화석연료 사용량이 있으니까 그러면서 환경이 많이 나빠졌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부담금을 내 돈으로 내게끔 만들어요. 어, 이 제품 만들었는데 어, 이거 만들어서 내가 수출할 거야. 이거 만들어서 수출할 거야. 근데 이거 만들 때까지 어, 이 연료 뭐로 썼어? 저 화석연료 써서 전기 만들 이거 어, 그럼 니들 이거 그거 만들 때 환경공해 일으켰잖아. 그거에 대한 부담금 어, 내야 돼. 라고 요게 강화되는 거예요. 환경 따위 북극곰 따위 생각하는 게 아니야. 우리는. 그 우리는 뭐로 먹고 나 뭐야 사는 사나 나라예요. 무역으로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잖아, 그치? 그럼 우리가 만든 제품들을 팔 때 그 제품을 만들 때까지 얼마나 많은 환경에 영향을 미쳤는지 그거 가지고 일명 돈을 더 내게끔 만들어. 그럼 비싸지잖아. 팔려 안 팔려? 안 팔려.
그래서 탄소 중립이니 뭐 친환경이니 이런 것들은 우리가 수출을 계속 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그 기준을 맞춰야 가야 되는 거예요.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예요. 아유, 북극곰을 생각해서 환, 이게 아니고요. 그게 안 되면 우리나라는 무역을 수출을 제대로 못 하는 거라고요. 우리가 뭐 언제부터 북극곰 따위를 그렇게 열심히 생각해가지고 북극곰이 불쌍해서 우리 그런 거 아니라고. 원래 기본은 그건 맞는데 그런 용도예요. 이거는 엄밀하게 얘기하면 선진국은 잘 사니까 환경 생각해도 되죠. 근데 후진국이에요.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뭔 환경을 생각해. 그럼 얘네들은 석탄, 석유 태워가면서 뭔가 제품을 만들고 이렇게 그 서-, 선진국이라 하는 애들 그 과정을 거치고 나서 발전이 된 거잖아. 근데 그걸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선진국이 지들은 해왔는데 어, 인정하지 마. 깡패 부리는 거예요, 진짜로. 진짜로. 심하게 얘기하면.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지구를 생각합시다라는. 근데 실제로 문제긴 해. 심각하긴 해. 환경오염 때문에 무슨 빙하 등등 여러 가지 지구온난화 때문에 심각하긴 한단 말이야. 거기 그 내용 때문에 그 지구를 생각하는 것 때문에 이런 그런 걸 하겠다. 대의명분은 그래요. 그런데 실제로 깊게 들어가면 예, 우리는 이런 거 고쳤으니까 니들도 좀 환경 좀 생각해. 안 해? 그럼 돈 더 내, 이씨. 라는 걸 강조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뭐 대충 뭔 얘기인지 알겠지? 돌아가는 게. 그래서 그런 거. 그래서 우리는 꼭 해야 돼, 그거를. 아유, 곰 안 생각 안 할래, 안 할래 이면 우리 수출 못 한다고요. 우리 뭐, 뭐, 뭐 철강이라든지 철, 이, 뭐야, 뭐 조선이라든지 이런 거 되게 수출 잘하잖아요. 반도체 이런 것도 다 잘하는데 거기다 어, 니들 뭘로 만들었니? 석탄 석유 태워서 만들었는데, 어, 그럼 돈 더 내? 응? 가격이 확 올라가요. 걔네들이 안 사버린다고요. 그 우리는 지금보다 한참 못 살아져요. 그래서 예, 우리가 열심히 그런 거 하는 건 대외적으로는 어, 환경을 생각한다 얘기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예, 우리가 예, 먹고 살아왔던 수출 수입이 수출 이 하는데 되게 큰 애로사항이 있어. 그래서 그거를 맞춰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꼭 해야 되는 과정이에요. 자, 그래서 전기는 장점도 있지만 여기 단점을 하나도 안 써놨잖아. 그러한 단점도 꽤 있다라는 거. 자, 전기 에너지 효율적인 이유. 좋은 말 써 있어요. 성능이 비슷하면 전력이 더 작은 기구를 사용한다. 대기 전력을 줄이기 위해 사용하지 않은 가전제품의 플러그를 콘센트에 뽑아둔다. 뽑아두면 좋긴 해. 전기가 아무래도 덜 먹긴 해요. 귀찮잖아. 집에 콘센트 뽑는 사람.
저 안 뽑아요. 귀찮아. 뽑고 가속 키고 다시 약 일이야. 그런데 오랫동안 집을 비워둘 때는 빼놓는 게 좋다곤 해요. 줄인다고 하니까. 난 잘 안 한다고. 음, 책에 이렇게 써있지만. 음. 자, 그 다음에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숫자가 작은 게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숫자가 효율이 높은 걸로 쓴다. 등급이 좋은 거 쓴다. 그러면 된다. 끝. 자, 백오십구 쪽 풀어드릴 거고요. 숙제는 백육십일 쪽 십이 번부터 백육십이 쪽 십구 번까지가 숙제네요. 자, 풀겠습니다. 오 번, 백오십구 쪽. 에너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오엑스 문제가 나왔네요. 자, 풀어봅시다. 일 번, 에너지는 여러 가지 형태로 존재한다. 맞죠? 봤잖아요, 우리. 오. 에너지는 한 형태에서 다른 형태로 바뀔 수 없다. 뭘 없어? 이렇게 계속 바꾸는 거. 전기는 왜 만드는데? 다른 에너지로 바뀌기 쉬워서 만드는 건데. X. 에너지가 전환될 때 에너지가 새로 생기거나 소멸된다. 아니야. 에너지 총량은 변화 있다 없다? 없다. X. 에너지가 전환될 때 전체 에너지량은 일정하게 감소한다. 아니라고. 일정하다고. X. 육 번. 전류가 흐를 때 공급되는 에너지, 전기에너지. 광원에서 나오는 빛이 가진 에너지, 빛에너지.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낮은 물체로 이동한 에너지, 열에너지. 물체의 진동으로 발생한 소리가 가진 에너지, 소리에너지. 화학 결합에 의해 물질 속에 저장된 에너지, 화학에너지라 부릅니다. 연료 또는 <clears throat> 음식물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화학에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칠 번. 광합성은 빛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 포도당 만드는 거니까 영양소 만드는 거잖아. 화학에너지. 니은 <coughs> 모닥불은 나무 태우죠? 나무가 가진 에너지 화학에너지예요. 그래서 빛 또는 열 에너지 형태로 바뀌는 거죠. 자, 발전기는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거겠죠. 전지, 건전지는 네, 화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 형태로 바뀌는 겁니다. 배터리 충전은 거꾸로 해요. 전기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로 바꿔주는 거고요. 기타 연주, 역학적 에너지가 소리 에너지로 바뀌겠죠? 손뼉치기, 뭐 이따위 걸 질문이라. 역학적 에너지가 소리 에너지 형태로 바뀌겠죠? 손뼉치기하고 기타 연주가 뭐가 달라? 이씨, 똑같은 건데. 자, 팔 번. 전등 빛에너지, 전기다리미 열에너지, 선풍기 운동에너지. 아, 이걸 문제라고 냈어. <laughs> 오디오 소리에너지, 배터리 충전기 화학에너지.
구 번 전기 에너지 단위는, 에너지 단위는 줄입니다. X. 뉴턴은 힘의 단위죠. 전지에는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 형태로 저장한다. 뭔 개소리야. 전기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 그럼 전지는 개뜨거워? 말도 안 되잖아. 화학 에너지야. X. 전선을 이용하면 전기 에너지를 먼 곳까지 전달할 수 있다. 맞아. 전기 에너지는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할 수 있다. 없다가 틀렸죠? 있어. X. 전기 에너지를 이용하는 과정에서 버려지는 열 에너지가 발생해요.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오. 소비 전력이 작은 가전제품이 전기 에너지를 적게 소비합니다. 어, 막 소비 전력이 그거니까. 오. 대기 전력을 줄이기 위해서는 사용하지 않은 가전제품의 플러그를 콘센트에 꽂아두면 안 되겠죠? X. 아, 이걸 문제라고 해. 십 번. 진공 청소기를 작동하면 전동기가 회전하면서, 회전했으니까 운동에너지지 뭐. 기역은 운동에너지야. 윙윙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니은은 소리 에너지겠지. 오래 사용하면 진공 청소기가 점점 따뜻해진다. 열 에너지를 뜻하겠죠. 디귿은 열 에너지. 자, 몇 쪽을 갈까요? 페이지 백육십삼 쪽. 만점 도전하기 네 문제가 있네요. 풀겠습니다. 아, 영상 끊고.